단대부고 20번 문제. 그림가는 메테인 분자고, 메테인. 자, 써볼까? 분자식으로? 자, CH4죠. 자, 그림 보일까? 가운데 C고요. 주변에 H 4개 있는 거야. 이렇게. 공유결합이죠? 비금속과 비금속이니까. 나는 포도당. 자, 포도당 우리 분자식 알았으면 좋겠어. C 6개, H 12개, O 6개입니다. 6, 12, 6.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나 그림이 포도당, 이제 고리형 포도당을 그린 거야. 됐죠? 바로 풀게요. 자, 기역번. 탄소는 몇 개의 수소와 공유를 하고 있다? 자, 이게 뭔가 빠진 것 같다. 그죠? 숫자가? 탄소는요, 4개의 수소 공유라. 4개의 수소와, 그죠? 이거 오타입니다. 오타. 그죠? 기억 맞는 말이고. 됐지? 니은번. 가는 전체적으로 음전하? 아니지. 탄소가 이렇게 딱 대칭 구조로, 그죠? 정사면체 구조 딱 하고 있는 거죠. 음전하 아닌 거죠. 됐죠? 정이 띈다 그러면 안 되고, 물론 이제 부분적으로 안에서 이제 띄고 있을 수는 있지만, 분자를 봤을 때는 정이 띈다 그러면 안 되고요. 그래서 이제 무극성 분자란 말을 쓰지. 무극성, 극성이 없는 분자. 됐죠? 자, 디귿번. 나는요, 포도당이네? 에너지원 맞죠? 탄수화물이 몸에서 가장 기본적인, 가장 주된 에너지원이지. 탄수화물의 단위체가 포도당이니까 에너지원 맞는 거지. 그죠? 될까? 자, 따라서 단대부고 20번 문제의 답은요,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